이번 주 시장 좀 변동성이 커서 좀 걱정을 많이 하셨을 텐데요. 제가 잘 요약을 해서 여러분들 전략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국내 증시 상황을 말씀을 드리면요. 어, 이틀 동안 미국 증시가 급락을 했는데요. 다행히 미국 증시는 밑꼬리를 달리면서 올라와 줬습니다. 우리 증시도 어, 폭락, 아, 아침에 개발하기 굉장히 많이 했었죠. 어, 그런데 개인 매수세에 힘입어서 어, 기사회생했다고 볼 수 있는데, 과연 이제 월요일 날 우리 이제 개, 그 동학 개미 운동이 잘 이루어지면서 아침에 개인 매수세가 잘 들어오고 그날 잘 지지하는지를 꼭 체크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주 동안에 보시면요. 네, 정부가 K 뉴딜 펀드를 발표를 했고, 이제 이 K 뉴딜 펀드 조성에 뭐 풍력, 태양광 이런 신재생 에너지 쪽이 들어갔고요. 어, 뭐 인터넷부터 해서 게임, 예, 그리고 이차전지, 배터리까지 이 K 뉴딜 펀드에 예, 들어가 있습니다. 조금 이따 자세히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중요한 부분은 이제 디지털과 그린 뉴딜 정책 관련주들이 많이 올랐고요.
음.
또 한 가지, 이제 코로나가 확산이 되면서 이번 주까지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 이 점 오 단계가 진행이 되었는데 또 이 주 더 연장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십 일까지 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이런 부분이 이제 국내 소비뿐만 아니라 산업 생산까지 영향을 미치지만 이미 어떻게 보면은 악재가 이미 반영이 되었다, 이렇게 보면서요. 여러분들 이렇게 악재가 이미 반영되면요, 호재에 민감하게 됩니다. 그래서 너무 어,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또 다음 주에는 좀 중요한 것은 이제 선물옵션 만기일인데, 이 선물옵션 만기일 때 어떤 부분을 보셔야 되냐면요, 기관의 매도세를 보셔야 됩니다.
음.
기관은 하방으로 잡고 있는데요. 만약에 에, 외국인과 개인들이 잘 방어를 한다면은 오히려 기관들이 하방으로 때리다가 안 되면은 바로 또 위 상방으로 콜, 콜을 부를 수 있기 때문에 개인, 어, 개인 외국인들 상황을 보시면서 꼭 기관의 에, 매, 그 매도 여부를 계속 주시할 필요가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뭐 이번 주 증시 포인트들을 좀 알아봤습니다.
네네.
또 뭐 뉴딜 지수도 또 설명을 해주신다고 했는데, 네, 어떤 내용일까요?
그렇죠. 네. 네, 뉴딜 지수, 예, 여러분들 일단 아, 이번 주 그 증시의 체크 포인트 중에 핵심은 아, K 뉴딜 펀드 그리고 K 뉴딜 지수에 관한 얘기입니다. 아, 이거 그냥 한 줄로 바로 이렇게 한눈에 볼 수 있게 요약을 했습니다.
음.
정부가 한국판 뉴딜 종합계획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K 뉴딜 펀드를 제시를 했죠. 조금 말도 많습니다. 뭐 여러 가지 뭐 어, 안 좋은 얘기도 있어요. 뭐 관제 펀드다 이런 게 있는데 그런 부분을 어, 제외하고요. 우리는 이제 주식 투자에 관심이 있으시죠. 그렇다면은 어, 그런 논란보다는 이 K 뉴딜 펀드가 우리 증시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꼭 체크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K 뉴딜 펀드에는요, 정책형 뉴딜 펀드가 있고요. 그린 디지털 뉴딜 인프라 펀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민간 뉴딜 펀드, 이 세 가지로 구성이 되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린 뉴딜 인프라 펀드는 정부에서 어느 정도 손실을 방어를 해준다고 합니다. 아, 약 한 십 퍼센트 정도 얘기가 나오고 있죠. 그래서 어, 그린 디지털 뉴딜 인프라 펀드는 아, 좀 안전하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민간 뉴딜 펀드가 이제 출시가 될 겁니다. 이제 각 은행들이 에, 정부 뉴딜 정책 말고도 여러 가지 뭐 펀드, 펀드 상품을 만들 건데 그런 것들을 이제 민간 뉴딜 펀드라고 어, 얘기를 할 수 있는데 그 부분은 약간 리스크가 있습니다. High return, high, high return, high risk가 되겠죠. 그래서 민간 뉴딜 펀드는 약간 위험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어, 뉴딜 인프라 펀드는 안전하다 이렇게 간단하게 요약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은 뉴딜 인프라 펀드는 어, 어떤 거냐? 아, 정부에서 뭐 아시다시피 아까 말씀드렸던 어, 인터넷 그 배터리, 그 다음에 에, 뭐 인터넷, 에, 그리고 또 게임, 에, 이런 쪽, 그 다음에 바이오 쪽, 네, 이쪽에 투자를 하는 펀드인데 이제 정책금융이 후순위로 참여해서 여러분들 손실 위험을 부담을 해준다고 합니다. 거기에다가 각종 세제 혜택이 있으니까 이쪽으로 돈이 많이 몰리겠죠. 아, 그리고 정부는 케이알엑스, 어, 비비비아이지, K 뉴딜 지수, 여기에 이제 B가 배터리고요. 또 B가 바이오, 그리고 I가 인터넷, G가 어, 게임을 뜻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쭉 들어가고요. 자, 그래서 그러면 케이알엑스 빅 K 뉴딜 지수는 뭐냐? 네, 이차전지, 바이오, 인터넷, 게임 이렇게 예, 한 줄로 요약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차전지에는 어떤 종목이 들어가냐? 이 네 개 섹터인데요. 열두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십이분의 일, 네, 열두 개를 어, 나누어 가지고 균등하게 들어갑니다. 자, 이차전지에는 LG화학, 삼성SDI, SK이노베이션이 들어가고요. 바이오 쪽에서는 대표적인 삼성바이오로직스, 그리고 셀트리온, 그다음에 SK바이오팜 이 세 종목이 들어갑니다. 인터넷 쪽에서는 네이버, 카카오, 더존, 비즈온이 들어가고요. 게임에서는 엔씨소프트, 넷마블, 펄어비스가 들어갑니다. 그런데 여러분, 게임이 그동안 각종 규제에 묶여 있었는데요.
드디어 날개를 달았습니다. 정부에서는 어, 이 스포츠 산업을 육성하기 위해서 게임을 적극적으로 육성, 게임 정, 게임 산업을 적극적으로 육성한다고 하니까요. 게임주들, 네, 조정이 나왔다고 여러분들 관심권에서 멀어지면 안 됩니다. 네, 관심을 가지셔야 됩니다. 그래서 펄어비스가 여러분들 어, 금요일 날 급등이 나온 이유가 이 케이알엑스 비케이 뉴딜 지수에 포함이 되었기 때문에 예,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또 그러면은 케이알엑스 비케이 뉴딜 지수 말고 또 그 케이알엑스 이차전지 뉴딜 지수, 케이알엑스 바이오 뉴딜 지수, 케이알엑스 인터넷 뉴딜 지수, 케이알엑스 게임 뉴딜 지수 이렇게 또 네 가지 지수를 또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케이알엑스 비케이 뉴딜 지수는 열두 종목으로 아까 설명드린 열두 종목으로 어, 지수를 만들었고요. 또 각각의 지수를 또 만들었는데 각각의 열 종목씩, 네, 예를 들어서 이차전지 뉴딜 지수에 열 개의 회사가 들어가고 바이오도 마찬가지고 인터넷도 그다음에 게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어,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정부가 앞으로 주도주는 이게 될 거야. 콕콕콕 집어줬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쪽에 포함된 종목들이 결국에는 수급적으로 유리한 측면에 있기 때문에 여기에 들어간 종목들 공부를 하셔야겠죠. 자, 이 방송 끝나고 열 시 삼십 분에 네, 여기에 관련돼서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음.
네, 공부가 되겠죠, 여러분? 네.
네, 대표님, 뭐 이번 주 증시 상황을 좀 짚어봤습니다.
네.
그런데 또 뭐 말씀하신 대로 어제장에서 정말 뭐 그린 뉴딜 관련주 그리고 게임 관련주가 굉장히 또 급등을 해줬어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다음 주 우리가 어떤 대응 전략 갖고 가야 될지 좀 궁금하거든요.
네네.
네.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여러분들 잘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주 투자 전략. 지금 다음 주 월요일 날 아침에 잠깐 흔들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중요한 것은 코스피 지수는 이천삼백육십팔에서 이천삼백, 예, 이천삼백칠십 포인트. 아, 지금까지는 이천삼백육십팔을 잘 지킬 거라고 보고 있었는데 잠깐 흔들립니다. 그러면, 어, 지지 여부가 아니라 탈환, 에, 탈환이나, 아, 이 부분을 잘, 에, 다시 한번 탈환을 해서 거기가 잘 지지가 되는지를 보실 필요가 있고요. 그래서 아마 그 지수 포인트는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천삼백육십팔에서 이천삼백칠십 포인트가 중요하다. 아, 거기가 변곡입니다. 아, 그리고, 어, 미국의 테슬라와 에트, 애플의 반등 여부가 중요한데, 에, 물론 이제 테슬라가, 어, 어제 금요일 날 삼 퍼센트 반등에 성공을 했고요.
음.
애플이 에, 강보합으로 끝났습니다. 하지만 추가적으로 너무 그동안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추가적인 반등 여부가, 아, 중요합니다. 왜 그러냐? 그동안 미국 증시를 이끌었던 것은 이 두 종목, 테슬라와 애플이었습니다. 이 종목들이 안정을 찾으면은, 어, 미국 증시도 다시 급반등이 일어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 그리고 구월 십일 날 선물옵션 만기일입니다. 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기관의 움직임을 주시할 필요가 있습니다. 기관들이 하방으로 분명히 때릴 건데 에, 만약에 에, 여기서 외국인과 개인이 잘 방어가 된다면은 기관들도 다시 매수에 동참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 부분을 체크하실 필요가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국내 증시에서 중요한 부분은 아, 이 코스피 지수, 지수가 잘 방어가 되려면은 삼성전자하고 에스케이 하이닉스 그리고 현대차가 잘 방어를 해야 됩니다. 근데 현대차 쪽에 에, 매수세가 강하게 몰리면은 삼성전자하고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힘을 발휘를 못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삼성전자하고 에스케이 하이닉스 한 묶음 그리고 현대차 한 묶음 이렇게 보셔서 여기에 시소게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세 종목의 방향성과 움직임 체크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K 뉴딜펀드 관련주들 분명히 순환매가 일어날 겁니다. 네, 그래서 이 K 뉴딜펀드 관련 섹터 알려드렸죠. 어, 이차전지, 배터리, 예, 바이오, 그다음에 인터넷, 게임주 이렇게 네 가지 섹터의 종목들을 순환매가 분명히 일어날 거니까 계속해서 관심을 가지셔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다음 주 정말 중요한 한 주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주 투자 전략까지 좀 짚어봤는데요. 대표님의 또 매매 기법이 있잖아요.
네.
일명 필승 크로스 매매 기법.
네, 네, 맞습니다.
뭐 문자 서비스인 매수 프로스도 그렇고 이 필승 크로스 매매 기법도 그렇고 정말 이름을 잘 짓는 것 같으세요.
네, 네. 네. <laughs> 그런가요?
아, 그만큼 더 기대가 됩니다.
네.
어떤 기법일까요?
네. 네. 아, 여러분들 한번 보시면요. 필승 크로스 매매 기법. 아, 이거 이름 길죠? 그냥 필승 매매 기법이라고 머릿속에 넣어두시면 됩니다. 아, 저의 모든 매매 규칙의 기본이 되는 어, 기법이니까요.
음.
여러분들 한번 공부하시면 굉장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러면은 어, 저번 주에 필승 크로스 매매 기법 시즌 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시즌 투로 넘어갑니다. 한번 같이 한번 보시죠. 자, 필승 크로스 매매 기법은요. 네, 큰 수익을 네, 내는 종목들을 찾는데 기본이 되는 기법이고, 그리고 상승 초입과 눌림목에서 매수 포인트를 찾는 데 쓰입니다. 아, 지금은 상승 초입기는 아니죠. 네, 주 종목들, 주도 섹터들은 급등이 일어나고 눌림목에 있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 눌림목을 잡는데 굉장히 여러분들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러면 필승 크로스 매매 기법 다시 한번 잠깐 복습해 볼까요? 네, 삼일선하고요. 이십일선 두 개, 두 개만 갖고 보셔도 됩니다. 아, 그런데 삼일선과 이십일선, 어, 특히 삼일선이 이십일선을 강하게 돌파할 때, 즉 골든 크로스가 발생할 때, 예, 여러분들 종목, 그 종목을 잘 보시면 되는데, 삼일선이 또 이십일선을 선을 타고, 그리고 삼일선이 이십일선을 어, 구렁이가 담을 타듯이 갔을 때, 즉 삼일선과 이십일선이 만나고 수렴하고 이십일선 위에 삼일선이 있을 때, 그때 예, 이 종목들을 자세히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기에다가 오늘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여러분. 네, 자, 필승 크로스 매매 기법에서 정확도를 높이기 위해서 엠에이씨디, 네, 엠에이씨디를 어, 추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복습해보죠. 네, 이제 말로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차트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면은 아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녹색 선이요, 어, 삼 일선입니다. 빨간 선이 예, 이십일선이죠. 삼 일선이 이십일선을 이렇게 돌파를 해줍니다. 돌파를 하는데 여러분들 캔들이 이십일선에 안착을 하면 됩니다. 간단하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이 삼 일선이 이십일선을 강하게 돌파하는데 그 위에 떡하니 예, 이 장대 양봉이 이렇게 딱 출현을 합니다. 거기다 거래량까지 예, 있어주면 좋죠. 중요한 것은 삼 일선이, 삼 일선이 이십일선을 돌파할 때 이제 장대 양봉의 캔들이 있으면 눌림목에서 접근을 하시면은 백발백중이다. 아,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어, 이게 세 번째인데 보시면요. 삼 일선이 이십일선을 돌파를 했어요. 근데 지지부진하게 계속 위에서 왔다 갔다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뭘 보셔야 되냐? 캔들이 이십일선을 이탈하냐 이탈하지 않, 않느냐. 이탈할 뻔했었죠? 하지만 잘 지켰습니다. 그러면 이런 종목들을 유심히 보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이제 키포인트가 있는데요. 어, 저번 주까지 배웠던 게 방금 전까지고요. 이번에는요, 여기에다가 정확도를 더 높이는 겁니다. 아, 자, 삼 일선이 이십일선을 이렇게 구렁이 담 타듯이 가고 있어요. 네, 가고 있는데 중요한 것은 이 엠에이씨디라는, 네, 엠에이씨디라는 이 보조지표를 여러분들 추가를 하시면 됩니다. 에이티에스의 보조지표 그 오른쪽 눌러, 눌러보시면요. 마우스 키에 오른쪽 눌러보시면은 엠에이씨디가 있습니다. 이 엠에이씨디를 딱 키면은 여기서 매수 신호가 잡힙니다. 네, 매수 신호가 잡혀요. 어, 이것만 보고 하려고 했더니, 차트만 보고 하려고 했더니 어려웠어요. 근데 보조지표 엠에이씨디까지 겸하면은 여러분들이 좀 더 더 어, 쉽게 예, 매수 포인트를 찾을 수 있고요. 화살표 그 매수 신호가 나오니까 아마 여러분들 찾기 쉬우실 겁니다. 자, 이 저번 주에 이 LG화학 얘기했는데 요즘은 이런 패턴이 많아요. 그러니까 상승 초입 여기서부터 찾으면 좋겠지만은 요즘은 어느 정도 상승 패턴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눌림목에서 공략을 하셔야 됩니다. 눌림목. 그러면 이 고가권에서 눌림목이 어떤 거냐? 그때 이 밑에 엠에이씨디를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네, 이 부분이죠. 여기서 엠에이씨디 골든크로스가 나오는 부분을 찾으셔서 여기서 공략하시면은 단기간에 이렇게 급등을 시간 절약하면서 급등주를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필승 크로스하고 엠에이씨디 매매 기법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론이 길었어요. 네, 여러분들 어, 복습하는 차원에서 저번 주 거 다시 한번 말씀드렸고 이제 본론이 들어갑니다. 자, 필승 크로스 매매 기법은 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삼일선이 이십일선을 돌파하고 캔들이 이십일선을 안착한다. 간단한 공식이죠. 거기에다가 보조지표, 네, 보조지표 엠에이씨디만 딱 추가를 하시면 됩니다. 거기에다가 엠에이씨디 선하고 어, 이 엠에이씨디는 엠에이씨디 선하고 엠에이씨디 시그널 선이 있어요. 그러니까 삼일선하고 이십일선이 있듯이 이것도 한 쌍을 이룹니다. 엠에이씨디 선하고 엠에이씨디 시그널 선이 있습니다. 그래서 둘 다 아, 여, 여러분 그 같아요. 그러니까 삼일선, 이십일선 골든크로스 그 지점을 찾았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엠에이씨디 선과 엠에이씨디 시그널 선, 골든크로스 선을 찾으면 됩니다. 이때는 이것은 이제 수익 매매할 때 에, 좀 시간을 좀 단축하기 위해서 여러분들 어, 이 기법을 활용하시면 됩니다. 음. 자, 그러면 엠에이씨디, 엠에이씨디 하는데 그러면 엠에이씨디는 뭘까? 아, 엠에이씨디는 이동평균선 수렴과 확산에 대한 지표입니다. 아, 보조지표라고 할 수 있는데 에, 보통 이제 엠에이씨디 같은 경우는 단기 이동평균값하고 장기 이동평균값의 차이를 이용한 지표입니다. 네, 설명하면 어렵죠? 근데 그림으로 보면 간단합니다. 그래서 이 엠에이씨디 선을 이용을 해가지고요, 네, 매수하고 매도 포인트를 찾는 게 그게 이번 강의의 핵심입니다.
음.
자, 그러면 엠에이씨디는 뭐냐? 이 후행성 지표예요. 아니, 엠에이씨디 보고 골든크로스만 보면서 매매하면 되지 않냐? 당신이 그렇게 설명하지 않았냐? 아, 이렇게 말씀을 하실 수가 있는데 후행 지표이긴 하는데 아까 필승 크로스 매매 기법하고 같이 활용을 하시면 이 정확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네, 이 박찬홍이 말씀했던 필승 크로스 매매 기법 다시 한번 복습하시면 투자에 도움이 되실 거고요. 거기에 엠에이씨디 보조지표만 살짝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간단합니다. 삼일선이 이십일선을 돌파하면 뭐라고 했죠? 골든크로스. 삼일선이 이십일선을 하향 이탈하면은 데드크로스. 이것도 똑같습니다. 엠에이씨디 곡선하고 시그널선 두 개의 선이 있는데 빨간 선이 엠에이씨디 곡선, 그리고 파란 선이 시그널 곡선입니다. 그래서 이 빨간 선이 파란 선을 돌파하는 시점, 네, 골든크로스. 그러면은 매수 시점이죠. 거기에다가 데드크로스, 네, 빨간 선이 파란 선을 이탈을 한다. 아, 아니면은 어, 데드크로스 어, 시점을 만든다. 그러면은 매도 시점이라고 여러분들 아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 이렇게 설명을 했는데 차트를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종목 보면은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죠. 네, 이렇게 해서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상향했던 종목이 무너지면 여러분들 걱정을 많이 하세요. 그죠? 네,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던 삼 일선이 이 이십일선을 돌파하는 시점 딱 찾았어요. 찾았더니 거기에 엠에이씨디의 매수 신호가 발생이 되었다는 부분입니다. 이 엠에이씨디가 참 신기한 게 고가권에서 오히려 또, 어, 이렇게 하강이나 떨어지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상승 추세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엠에이씨디가 꺾이면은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음. 자, 데드크로스도 발생을 해요. 특히 고가권에 있을 때 여러분들 이거를 추가적으로 더 물타기해서 사야 되냐 아니면 더 사야 되냐, 아, 추가 매수 시점에서 이 엠에이씨디가, 네, 엠에이씨디 이 보조지표가 데드크로스가 나오면은 고점에서 추가 매수 하시면 안 됩니다. 반대로 고점이긴 고점인데 엠에이씨디가 골든크로스가 났다. 그러면 뭐라고 했죠? 네, 매수 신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자, 그러면 한 차트 안에서 어, 골든크로스와 데드크로스 동시에 발생하는 부분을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자, 이 지점에서는 고가권이에요. 고가권인데 대부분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주린이 투자자분들이 아, 어디 방송에서 보고 또 증권사 리포트를 보면은 이 종목 계속 사라고 합니다. 네, 리포트에서. 그러면 여러분들 기관들이나 외국인들이 여러분들의 돈을 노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아, 이 리포트가 나오는 시점에 예, 엠에이씨디를 하나 보시면 됩니다. 이 보조지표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 엠에이씨디에서 고가권에서 리포트가 나왔어요. 그런데 주가는 반응이 없습니다. 그런데 보조지표를 봤더니 데드크로스다. 그럼 여기서 사면 될까요? 안 되죠. 오히려 가지고 있는 물량을 줄여야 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반대로 계속 떨어지고 있는데 여기에 또 어떤 그 외국계 증권사가 또 이런 리포트를 냅니다. 이 종목 팔아라. 네, 앞으로 업황이 안 좋아, 안 좋아지니까 팔아라. 그런데 여러분 역발상이 필요합니다. 오히려 저점을 잘 지켜보고 있다가 엠에이씨디가 골든크로스가 발생을 했습니다. 즉 매수 신호가 발생을 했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죠. 네, 삼 일선이 이십일선을 돌파하고 안착을 했습니다. 그러면 뭐라고 했죠? 네, 외국계 리포트를 믿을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거래량과 캔들과 아까 말씀드렸던 필승 크로스 매매 기법, 네, 이거를 가지고 여러분들 매수, 매수 판단을 하시면 됩니다. 거기에다가 한 가지 더 엠에이씨디 예, 매수 포인트를 잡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즉 보조지표인 엠에이씨디를 이렇게 활용을 하시면은 여러분들 어, 눈과 귀가 열리면서 여러분들만의 매매 기법을 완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최근에 시장의 주도주인 예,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요. 씨에스윈드 요즘에 뭐 풍력발전 주도 섹터죠. 보시면은 여기서부터 매수 신호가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필승 크로스 매매 기법이죠. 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골든 크로스가 발생했어요. 그래서 눌림목에서도 다시 한번 상승을 했습니다. 그 외에 종목들 굉장히 많은데 여러분들 어, 잠시 뒤에 열 시 반부터 제가 방송에서 못한 아, 내용들 또 어, 인터넷 강의를 통해서 말씀을 드릴 테니까요. 일단은 좀 아쉬움을 뒤로 한 채 잠시 뒤 열 시 반에 여러분들 인터넷 와, 그 한국경제티비 홈페이지에 예, 와우넷에 접속하셔서 어, 다 제 예, 못다한 방송에서 못다한 동영상 강의를 들으시면 되겠습니다.